네, 안녕하세요. 어린이조선일보 NI지면 해설 강의를 맡게 된 김윤정 기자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토성처럼 지구에 고리가 있다면 여러분들한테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. 네, 토성은 여러분들 훌라후프처럼 큰 고리를 허리춤에 끼고 있죠. 만약에 지구도 이 허리에 고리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? 먼저 이 토성의 고리는 어떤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냐면요. 기사 두 번째 줄을 보니까 얼음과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네, 그런데 이 토성의 고리가 녹지 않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토성이 지구보다 태양에서 아주 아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. 네, 자연스럽게 1번 문제 답 여기 나와 있죠. 토성이 지구보다 태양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고리가 녹슬지 않는 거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. 네, 실제로 이 태양계 이 상상도를 보시면요. 지구가 태양에서 떨어져 있는 거리보다 토성이 훨씬 더 멀리 태양에서 떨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겠죠. 네, 그리고 지구보다 토성이 정말 몇 배는 더 큽니다. 네, 그래서 고리도 굉장히 큰 걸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큰 고리를 가지고 있는 토성이 태양의 빛을 덜 받기 때문에 토성 고리가 녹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구에 이런 고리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먼저 이 고리가 태양빛을 반사해서 빛이 날 거예요. 여러분들, 이 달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빛을 낼 수 없는 행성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달을 낮에도 사실 달을 좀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밤에는 당연히 볼 수 있고요. 그 이유는 태양빛이 달에 반사되기 때문이에요. 고리도 만약에 지구에 고리가 있다면 달처럼 태양빛을 반사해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볼 수 있게 그 고리가 하늘에 떠 있을 겁니다. 네. 그리고 첫 번째는 이런 변화가 있을 거고요. 두 번째는 이 햇빛을 받아서 식물들이 광합성을 해야 되는데 고리가 있는 그 지역에, 고리 바로 밑에 있는 그 지역에는 그림자가 지겠죠. 그러면 식물들이 광합성을 하지 못해서 거기에 살던 식물들은 다 죽고 말 거예요. 그리고 그 식물을 먹고 사는 동물들도 아마 살지 못하겠죠. 아니면 식물들이나 이런 생물들은 자연에 적응을 하면서 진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생태계에 맞춰서 그 그늘이 지고 온도가 낮은 상황에 맞춰서 진화를 해서 살아남는 생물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구에서 고리 때문에 보이지 않는 별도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천문학자들이 좀 답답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데 인공위성을 우주에서 달처럼 빙빙 돌면서 지구 모든 곳에 신호를 쏘게끔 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왜냐하면 그 인공위성은 지구 주변을 이렇게 고리처럼 돌면서 지구 곳곳에 신호를 쏘거든요. 그리고 대부분 고리가 위치할 곳에 인공위성이 적합하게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궤도가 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.
그럼 이제 인공위성을 쏘지 못하게 되겠죠. 그럼 고리가 있어서 인공위성을 쏘지 못한다면 이제 스마트폰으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. 먼저 전 세계 각지 사람들한테 전화를 걸 수도 없게 될 거고요. 그리고 인터넷을 할 수도 없을 거예요. 인공위성이 쏘아올리는, 인공위성이 이렇게 퍼뜨리는 신호를 감지할 수 없기 때문이겠죠. 그리고 지도 앱으로 길을 찾는 것도 인공위성 덕분에 우리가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아마 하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구에 고리가 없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보시면은 인공위성이 지구 바깥에 이렇게 돌고 있는 사진이에요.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인공위성이 지구 주변을, 지구 궤도를 돌고 있습니다. 네, 여기에 이제 고리가 있다면 인공위성이 돌 수가 없겠죠. 부딪히거나 아니면은 더 정밀하게 인공위성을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인력과 어떤 기술이 들어갈 겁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 3번은요, 여러분들 지구에 고리가 있다면 밤하늘이 어떻게 보일지 여러분들이 상상해 그려보시면 되겠는데요. 제가 가져온 이 사진은요, 정말 그 고리가 아니라 밤하늘에서 이제 이 무지개처럼 떠 있는 별을 찍은 사진이에요. 네, 한 천문학자가 이 사진을 찍었는데 아마 토성의 고리, 지구에 고리가 있다면 이런 모습으로 밤하늘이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사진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네, 여러분들만의 어떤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 사진을 한번, 이 그림을 그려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사면 NI지면 해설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